안녕. 너 요구르트 TV 구독 좋아요 눌렀니? 뭐라고? 당장 가서 눌러. 안 누르면 쿵! 잡아먹을 거야. 아, 그리고 누를 거면 좋아요랑 알림 설정도 눌러줘.
여러분, 전생을 볼 수 있는 요구입니다. 네, 진짜예요. 여러분, 믿어주세요. 이런 버릇없는 시키가 어디서 소대관리 없이 신발, 수박에 대가리 쳐박고 말아먹어버리려고. 대체 뭐하는 짓거리야 이게 신발 시키. 자, 여러분, 누구 전생 봐드릴까요? 네, 당연하죠. 어디 보자. 오, 천사님은 전생에 요정이었네요. 네, 봐드릴게요. 보자, 보자. 사과했으니까 받아요. 11년. 네, 오케이요. 아, 그리고 선풀이 언니 전생부터 말해줄게. 엘프였어. 이제 학교님 전생 봐드리죠. 으잉? 잘못된 건가? 학교님은 전생에 당근이었네요. 네, 알았어요. 아미님은 전생에 뱀파이어였습니다. 네, 아미님 그렇겠죠. 참치마요님 봐드리죠. 참치마요님은 살인자였네요. 땡땡이래 채모씨 살인, 땡이래 김모씨 살인, 땡땡이래 이모씨 살인. 근데 이건 전생이니 크게 신경 쓰지는 마세요. 이제 전생 보는 것도 질리네. 함.
땡땡아, 간식 먹자.
야호, 냉, 여러분 저거용.
이제 치카치카하고 자야 할 시간이야. 너희들도 해야지. 치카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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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카치카 우르르 고, 이제 자야 해. 아, 너희 요구르트 TV 구독 누르고 자. 눌렀으면 자. 안녕.